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고 함께 행복하기 위한 리더의 관계 김병재입니다. 시간을 보니 서둘러 가야 정해진 약속 시간을 겨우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가게 된 동료를 옆자리에 태우고 허겁지겁 운전을 해서 약속 장소에 갔는데 생각했던 시간보다 10분이나 먼저 여유 있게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리더님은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여기 인간관계에 있어서 하수와 중수와 고수의 생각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하수. 야, 역시 봤죠? 제 운전 실력. 내비가 필요 없다니까요. 그리고 중수. 야, 오늘따라 운이 좋네요. 신호도 자주 안 걸리고요. 마지막 고수. 옆자리에서 편하게 해주시니 운전도 잘 되고 다 덕분입니다. 제가 하수, 중수, 고수라고 말씀드렸지만 인간관계를 대하는 성숙함의 깊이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나 중심입니다. 두 번째는 나도 남도 아닌 상황. 세 번째는 덕분. 함께하는 사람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깊이 있는 성숙함의 모습이자 상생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태도이기도 합니다. 상생의 관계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있음으로 해서 상대방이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있음으로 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갖춰야 할 덕분에의 태도. 내가 무언가에 있어서 성취를 이루었을 때 성적이 오르거나 시험에 합격했거나 매출 등의 목표를 달성했거나 승진을 했거나 나의 노력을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나의 능력을 인정받고 싶어하고 나의 성취를 축하받고 싶어합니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고 싶습니다. 그러나 나 혼자만의 대단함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언가에 있어서 성취를 이루었을 때 성적이 오르도록 응원해 주어서, 시험에 합격하도록 신경 써 주어서, 매출 목표 달성을 위해 함께 애써 주어서, 승진하도록 곁에서 많이 도움을 주어서 덕분에 라는 말을 듣게 된다면 이 또한 나를 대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상대방과 내가 함께 대단함을 이루어내게 됩니다. 덕분에와 비슷하지만 반대의 경우에 많이 쓰게 되는 써서는 안 되는 말도 있습니다. 때문에, 너 때문에 늦었잖아. 너 때문에 실적이 모자라잖아. 너 때문에 항상 이렇게 되잖아. 나 때문도 아니고 상황 때문도 아니고 함께하는 사람 때문으로 모든 원인을 돌리는 말과 행동, 친구도 파트너도 만들 수 없는 태도이고 행동입니다. 덕분에, 때문에 말이 중요한 게 아니겠죠. 성공과 실패, 그 모든 것의 원인을 어디에서 찾고자 하는지에 대한 태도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의 원인은 나의 부족함 때문으로, 성공의 원인은 내가 아닌 나와 함께한 사람들 덕분으로 생각하는 것. 실패는 내 안에서 작아지게 되고 성공은 우리 안에서 커져갑니다.
파트너를 동반자로 상생의 관계, 내가 누군가에게 덕분에란 말을 듣는다는 것, 나를 기분 좋게 하고 나를 중요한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고 나도 그를 기분 좋게 해주고 싶습니다. 나도 그에게 중요한 사람이고 싶습니다. 상생의 길과 상생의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단순한 원칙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은 감사합니다라고 합니다. 그 가장 아름다운 말 뒤에 한마디 말을 덧붙여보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상생을 통해 파트너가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요. 저도 오늘 마무리 멘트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A7070 리더의 관계가 57일째로 접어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꼬박꼬박 리더의 관계를 챙겨봐 주시는 리더님들 덕분입니다.